오늘은 일월 이십일 토요일, 음력으로는 십이월 십일 계미일이니까요. 양날입니다. 여름날 폭우를 피해 내려온 검은 흑양이 날입니다. 오행상 계미는 토국수, 즉 흙과 물이 오는 상극의 형국입니다. 계미의 그 기운은 시련과 그 어려움이 닥쳤을 때 더 초심을 그 단단히 붙잡는 강단이 서린 기운입니다. 어떤 그 위기도 또 앞길을 그 멈추게 할 수 없는 그런 패기가 넘치는 기운을 의미합니다. 잔꾀를 부리면 그 얼마든지 편안한 길이 보인다 하더라도 늘 그 명분이 훼손될 수 있는 그런 일을 만들지 않죠. 언제나 그 정도만을 고집스럽게 그 향하는 초지일관의 그런 기운을 의미합니다. 이 모든 과정이 그 끝에 가서 반드시 그 승리로 연결이 되는 그런 그 고생이 반드시 그 노력에 따르는 그 흡족한 보상으로 마무리까지 되는 언제나 그 끝이 좋은 그런 기운을 의미합니다. 흙과 물이라는 이런 상극의 배치로 인해서 가끔은 융통성 없는 그런 고지식함으로도 비출 수 있습니다. 이런 그 계미일진이 한 단계 그 차원이 높은 그런 경지로 도약할 수 있다면 그런 환경에서 그 재수와 돈복은 더욱더 그 강하게 또 들어올 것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그 이날 그 간단한 풍수적인 또 조치를 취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오행 그 금의 보충법이 필요합니다. 요일에서 그 토요일에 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 은빛 동전의 그 암시를 돈복의 그 접지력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땅 속에 그 하나 묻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그 섣달의 이런 그 풍수 조치는 이날 그 하루 일진에만 또 관여하지 않습니다. 곧 시작될 그 음력으로 새해 운에도 선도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땅을 깊이 팔 것까지는 없죠. 땅 속에 그냥 하나 둔다는 그런 기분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동전을 그 흙으로 덮어주시는 그런 기분으로 해주시면 충분합니다. 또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간단한 풍수 방법까지 병행하셔서요. 크게 그 돈복 불러드리는 멋진 그 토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